이백십팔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친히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바쳐 죽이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명령 다 바쳐 충성하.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어러한 죄인이 사랑하사 주께서 몸 바쳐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멘. 함께 나눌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함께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십팔 장 일 절부터 십구 장 이 절까지는 마태복음에 나오는 네 번째 설교 모임, 모음입니다. 이 설교 묶음의 주제는 교회의 삶입니다. 여기에서 예수께서는 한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설교들의 주제를 십팔 장 일 절에서 제기된 질문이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먼저 저희가 이해하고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나라라는 개념을 떠올릴 때 눈에 보이는 땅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쓰여지던 시대는 왕의 영향력으로 이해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성경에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 하나님의 영향이 닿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질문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영역 안에서 제일 큰 사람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천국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나라와 함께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 교회, 이것을 함께 생각하여야 합니다. 제자들이 생각했던 천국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께서 이 땅의 왕이 되어 다스릴 왕국이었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심판을 받아 청결하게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이 회복되고 이방의, 제, 이방의 제국들이 물러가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또한 당시 유대인들의 권위의 체계를 당연하게 생각하던 때였기 때문에 제자들은 새로운 나라의 권, 권력 순위에 대해서 누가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될지 궁금하게 여겼습니다. 특히 이 질문의 바로 앞장면에서 예수께서 약속하신 내용과 또한 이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는 성전 세금을 내지 않는 이유를 묻는 질문에 대해 땅의 왕들이 세금을 면제받듯이 하늘나라의 왕의 아들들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입성한 이후에 예수께서 통치하게 될 이 땅의 나라에서 차지하게 될 구체적인 서열이 궁금해졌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질문을 듣고 그들이 배워야 할 모습부터 제시하기 위하여 어린아이를 그들 가운데 세우십니다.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삼 절에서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제자들이 의도적으로 이 어린아이와 같은 태도를 선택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어린아이일까요? 당시의 사회에서는 어린아이는 가장, 나, 가장 낮은 계층, 또한 중요한 취급, 취급도 받지 못하였던 자들입니다. 그랬기에 예수의 말을 듣는 청중에게는 너무나 의아하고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어린아이들과 같은 낮은 자리로 스스로 내려설 것을 요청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힘없고 보잘것없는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지고 겸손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씀이지요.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는, 되는 삶은 수직적으로 하나님 앞에 절대 의존하는 상태와 또한 절대 낮아지는 상태가 되는 것이며, 수, 수평적으로 공동체 안에서는, 공동체와 사회에서는 그 수치를 경험하는 삶까지 낮아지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실상 우리는 이 삶 앞에서 실패하기 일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생애를, 생애를 걸어가신 삶에 대하여 우리는 불평이 없고 그 은혜를 믿고 아멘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그런 삶을 살라고 하자 우리는 분노하고 거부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삶을 보기 바랍니다. 그의 존재와 생애와 사역에 대해서 아무 흠잡을 것이, 아니 모자란 것이 전혀 없었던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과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의 최상의 최선의 결정이며 최선의 뜻이고 내용이며 결과였습니다. 그의 제자된 우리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나를 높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죽고 상대방을 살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신앙의 힘을 빌려 세상의 잘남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는 항상 불만입니다. 가진 것이 없다 하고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맛 잃은 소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 하신 일을 통하여 어떠한 일이 일어나셨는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 인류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새 사람 되게 하셨습니다. 무엇을 통하여서요? 그 십자가, 그 죽음을 통하여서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큰 특권과 사명 속에 놓여 있고 그것을 소유하고 있는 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몰라준다고 해서 값싸고 쓸모없는 존재들이 절대 결단코 아닙니다. 이 시대와 민족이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살 길은 바로 우리의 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보다 확실하고 큰 역할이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길을 그 낮은 자, 어린 자, 어린 사, 어린 아이의 그 길이 그것으로 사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그것보다 우리에게 가장 큰 역할은 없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두렵더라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힘들더라도 끝까지 담담히 걸어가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 절에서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명백하게 다시 나타나지만 예수는 자신을 낮은 자, 천한 자와 동일하게 일치시키십니다. 여기에서의 초점은 내 이름으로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한다는 것은 영접하는 사람의 태도, 섬기는 자의 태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당시, 단순하게 상대방이 불쌍해서 돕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행동으로서 해야 할 뿐 아니라 그것을 더욱 넘어서서 상대방을 예수 그리스도처럼 받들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즉 낮아져서 그 낮고 천한 자를 예수로 알고 섬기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누가 천국에서 가장 높은가를 물으면서 어떠한 대단한 자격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는 전혀 다른 말씀들만 하고 계십니다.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되려면 당시에 가장 천하게 취급받았던 어린 아이들처럼 스스로 낮추어야만 한다는 것, 한다는 것만으로도 제자들의 생각을 완전히 한 바퀴 뒤집어 놓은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받들고 섬겨야 할 사람들은 귀하고 높은 사람들이 아니라 낮고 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이들을 섬기는 것이 바로 예수, 그를 섬기듯이 주를 섬기듯이 섬겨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나 자신을 내어 놓아야만 가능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가능합니다. 비로소 성령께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의 뜻을 알게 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삶이 얼마나 다른지 비로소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내 삶과 하나님께서 내게 초대하고 계시는 그 삶이 얼마나 다른지 고민하시고 괴로워하시기를, 그 시간이 늘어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비로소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해 가실 줄 믿습니다. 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작은 자라는 말이 십팔 장 전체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가장, 가장 작은 자입니다. 실족해 한다는 말은 죄를 짓게 한다는 뜻으로 보통 쓰이지만 여기에서는 이미 있는 그 믿음을 버리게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십 절 이하의 말씀에서 작은 자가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을 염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다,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 빠뜨려지는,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연자 맷돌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가정에서 쓰는 맷돌이 있고요. 나귀들이, 큰 나귀들이 끄는 큰 맷돌이 있었습니다. 이 본문에서 쓰인 연자 맷돌은 나귀가 돌리는 큰 맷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빠진다는 것은 완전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예수께서 요청하시는 것은 연자 맷돌을 달고 죽으라는 것이 아니라 가장 작은 자 중 하나도 실족해 하는 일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깨달으라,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칠 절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왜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을까요? 세상 안에 사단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예수를 쫓는 믿음의 성도를 실족하게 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또한 사람들을 이용하여서 사단은 사람들을 죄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사단의 도구가 되지 않는 일입니다. 왜요? 방심하는 사이에 사단의 도구가 되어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팔 절과 구 절에서는 그 화에 미치지 않도록 결단을 촉구하고 있으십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 버리라. 너를 범죄케 하거든, 이 말씀을 육 절과 연결하여 해석하면 다른 사람을 실족케 하도록 만들면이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즉 여기에서 경고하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믿음을 버리게 만드는 일입니다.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믿음에서 떠나는 일이 없게 하라고 경고하십니다. 혹 그렇게 할 경우 차라리 그것을 찍어 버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손이나 발, 그 또한 구 절에 나오는 눈, 그것을 찍어 버리는 것, 빼버리는 것을 명령하는 그것은 글자 그대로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잘못의 뿌리를 철저하게 제거하라 라는 것입니다. 잘못의 뿌리는 손이나 발, 눈이 아닙니다. 그 뿌리는 마음에 있습니다. 그 마음을 철저하게 제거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의미를 보다 강하게 각인하기 위하여 이와 같은 충격적인 표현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영생에 들어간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늘나라에 들어간다는 표현입니다. 영생에 들어간다는 말씀과 또한 영원한 불에 던져진다는 말씀이 대조되어 있습니다. 즉 앞의 것은 구원을 말하고 뒤의 것은 멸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하고자 하는 말씀은 이 지상에서의 삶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이 지상의 것은 무엇이라도 희생할 결단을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상 그것이 육체적, 육체적인 생명과 관계가 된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가장 작은 자, 가장 낮은 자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권세를 누리기를 갈망하고 예수님처럼 아, 갈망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어린아이가 되어서 이 세상에서 보잘것없고 힘없는 듯이 보이는 그 삶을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적극적으로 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죄악된 세상이 그리고 그 죄악된 생각이 우리를 유혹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삶을 포기하라고 하는 그 유혹 앞에서 하나님 십자가의 항복과 순종이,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감사함으로 오지 않는 모든 유혹이 세상으로 온 것임을 알고 나와 이웃을 지키며 성도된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걷도록 초대하여 주심에 또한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심에 감사드립니다. 작은 자로의 삶으로 인하여 유혹과 시험 앞에 넘어지는 자 되지 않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를 따라 자신을 부인하며 십자가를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삶의 명예를 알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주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허락하신 작은 자 한 사람도 가장 작은 자, 가장 낮은 자가 되어 섬, 겸손히 섬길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그 십자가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작은 자, 실족한 자들 돌아보게 하시고 예수를 섬기듯 그 영혼들을 돌아보며 섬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그 손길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늘의 그 비밀을 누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도의 코로나 확진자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설 지나고 많은 이동들로 인하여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조심할 수 있는 마음들 허락하여 주시고 더 우리가 서로를 사랑으로 말 한마디, 연락 한, 한 통화로 더 섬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전할 말들이 우리 입술에 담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예수를 섬기듯 작은 자들을 섬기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